오늘 에스겔 선지자가 말씀을 전하는 상황은 포로에 잡혀간 사람들 가운데서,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 가운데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포로로 잡혀간 지가 이제 에스겔 선지자는 12년 정도 됐고, 다른 빨리 온 사람들은 거의 19년, 20년이 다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이 얼마나 좀 어렵고 힘든 이런 상황입니까? 자기 나라도 아니고 남의 나라에, 그것도 무슨 대사도 아니고 대신도 아니고 포로로 잡혀간 사람. 그 처지가 공공하고 힘들고 어려운 그런 처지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 바벨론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얼마나 고군분투하고 얼마나 노력을 하고 어떻게 해서라도 이 포로에서도 살아야 되겠다. 어떻게 보면은 이 생존 본능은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삶에 대한 의지가 있습니다. 이들도 이 포로 생활 가운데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열심히 살았다, 힘들게 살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빨리 온 사람들은 한 20년 가까이 되고 12년 가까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 많이 좀 적응도 하고 좀 살게 된, 좀 기반을 완전히 잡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약간의 기반을 잡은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오늘 이런 어려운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에스겔 선지자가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는데 뭐라고 선포했냐면, 너희는 땅에 굴러다니는 마른 뼈 같은 존재들이더라.
너희들은 죽은 존재다. 그래서 12절 말씀에 보면은 에스겔 37장 12절 제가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 무덤을 열고. 지금 멀쩡하게 살아있는 사람들, 힘들게 지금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너희 무덤을 열고 거기서 나오게 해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게 하리라. 이런 말씀입니다. 무덤을 연다. 죽은 자라는 뜻입니다. 분명히 살아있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에서 열심히 적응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희는 죽은 자다. 이렇게 말씀. 좀 이해하기 어렵지만 육신의 모양, 육신적으로는 많이 적응하고 바벨론의 포로에서 먹을 것도 좀 먹고 집도 짓고 좀 살고 있는데 영적으로 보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믿음을 잃어버린 사람들, 바벨론 생활에만 생존하기 위한 처절한 노력을 하고 있지만은 그 속에 믿음은 없다. 포로로 앞으로 이제 50년이 지나면은, 그동안 20년 지났지만 앞으로 50년이 지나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지극히 큰 군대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절망적인 말씀과 희망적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10절 37장 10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다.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굴러당기는 마른 뼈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극히 큰 군대로 변화된다. 그래서 어떤 과정인가? 첫째로 보니까 대언할 때 그렇게 됐다. 대언이라는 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에스겔 선지자가 대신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말씀의 선포를 통해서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선포함으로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나는 역사, 영생을 얻는 역사, 말씀 선포를 통해서 계속해서 오늘 우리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왜 전해야 됩니까? 이 전함으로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또 전하는 자는 다시 한번 말씀을 전함으로 자신도 확신을 가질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오늘 우리 성도들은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귀한 은혜가 넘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의 선포로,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로 우리는 살아날 수가 있고 변화될 수가 있고 지극히 큰 군대로 변화된다. 7절 말씀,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할 때에 그 소리가 나며 이 뼈 저 뼈가 들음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아멘. 복음을 전파하고 복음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자 되었느니라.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능력이라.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 지옥 빠질 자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에 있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은 그래서 사실은 뭐 듣든지 아니 듣든지 선포라는 건 뭐냐면 듣고 안 듣고가 상관이 아니고 내가 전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전하는 거예요. 선포입니다. 선포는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선포할 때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그곳에 임재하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제가 들어봤더니 이제 우리 박 목사님 동기가 아프리카 정말 처음 듣는 이상한 처음 듣는 나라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선교사인데 내년부터 우리 교회에서 좀 도와주십시다 이런 얘기를 해서 제가 그랬습니다. 아, 그건 뭐 얼마든지 해야 된다. 왜? 복음을 선포해서 죽은 자를, 지옥 갈 사람을, 영혼이 죽은 자를, 육신은 살아있지만 영혼이 죽은 자를 살리는 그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동기이기 때문에 또 요청이 왔다고 그래요. 좀 도와달라. 요청이 왔으면 어떤 경우라도 우리가 쓸 것을 전략해서라도 도와드려야죠. 왜냐하면 이 사람을, 영혼을 살리고 그렇죠. 영혼을 살리는 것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이 마른 뼈에서 복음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선포되고 이 복음을 우리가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마른 뼈에서 변해서 지극히 큰 하나님의 군대로 변화되는 은혜가 넘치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예, 오늘 우리는 그 다음에 이제 9절 말씀을 37장 9절 말씀 보겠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예, 생기가 대언할 때 생기가 임해라. 생기는 바로 하나님의 영이고 성령이고 생명의 영입니다. 육신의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영이 바로 생기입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실 때에 오늘 우리는 마른 뼈다귀, 굴러댕기는 마른 뼈다귀, 사람들이 발로 차는 마른 뼈다귀, 세상에 이리저리 치이는 마른 뼈다귀가 아니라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지극히 큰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은혜가 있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에게 구약시대와 신약시대의 다른 점 무엇입니까? 구약시대에는 계속 믿음의 백성, 이스라엘 민족도 실패했습니다. 믿음을 지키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신 이 가나안 땅에서도 쫓겨나가지고 70년 동안 바벨론 가서 포로 생활했습니다. 구약 시대에는 정말 그 성령의 역사가 삼손에게 일시적으로 임하고 또 사무엘에게 일시적으로 임하고 다윗 왕에게 임하고, 그렇지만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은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성령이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성령의 임재가 함께 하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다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은 마른 뼈 따위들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있고 그리고 성령의 임재가 있고 매일매일 오늘 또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과 나는 정말 지극히 큰 하나님의 군대지 굴러댕기는 사람들에게 치이는 죄악에 빠지는 그런 마른 뼈들은 아니다. 우리 자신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요한계시록 7장 17절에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그들의 목자가 되사 어린 양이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생명수 샘으로, 영생의 샘으로, 풍족한 말씀의 샘으로 우리 목자 되신 우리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구원하고 내가 너희를 구원했으니 너희는 알아서 살아라, 이게 아니고 우리의 목자가 됐어. 계속해서 우리 예수님을 본받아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우리 예수님이 목자가 되는데 오늘 우리가 마른 뼈다귀처럼 아무 능력도 행사하지 못하고 굴러댕기는 그런 마른 뼈는 아니다. 오늘 말씀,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을 영접하고 영접할 뿐만 아니라 계속 의지해서 내 맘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죠. 우리는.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죠. 우리는 목자 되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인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마른 뼈다귀들은 아니다. 우리는 천국을 향해서 아직까지는 좀 온전한 천국에 갈 날이 좀 남았지만 지금부터 에스겔 선지자가 아직도 50년의 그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날짜가 남았지만 그 예루살렘을 향해서 바벨론에 살면서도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나는 이스라엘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군대다. 나는 바벨론 사람이 아니고 언젠가는 돌아가야 될 하나님의 백성이다. 오늘 우리의 삶이 늘 육신의 모양은 다 다르겠죠. 좀 잘 사는 사람이 있고 조금 어려운 사람이 있고 고난이 많은 사람이 있고 조금 뭐가 잘 안 풀리는 사람이 있고 다 틀리겠죠. 그러나 똑같은 건 우리는 하나님의 지극히 큰 군대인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일을 행해야 돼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높아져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돼요.
저는 요즘도 늘 기도합니다. 나의 삶을 통해서, 우리 포도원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스럽게 되도록 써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사용해 달라고 늘 기도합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지극히 큰 군대이기 때문에 전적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성령의 권능으로 복음의 능력으로 목자 되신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는 문제를 일으키고 어려움을 가중시키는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